최근 일본에서는 이 영상이 화제입니다. 스스로를 마법소녀라고 말하는 핑크색 머리의 여성. 이 여성의 나이는 25살로 그녀는 50대 남성을 만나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약 14억 원 정도를 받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지금은 사기 혐의로 입건이 되었지만 그녀가 이렇게 돈을 모을 수 있었던 건 바로 파파가츠 활동. 파파가츠란 아빠라는 의미의 파파와 방과후 활동을 뜻하는 부카츠가 합성된 일본의 신조어로, 쉽게 말해서 20대 여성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아빠 나이 정도의 남성을 만나 데이트를 하고 그 대가로 경제적인 지원을 받는 활동을 의미하죠. 심지어 10대 여성들이 이 파파가츠 활동에 참여하고 데이트를 해서 돈을 받기도 합니다. 2017년 일본에서는 파파가츠라는 이름의 드라마가 나왔는데요. 이 드라마 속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. 20대 여자와 40, 50대 남성이 만나 데이트를 하고 결국 사랑을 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이미 일본에서는 파파가치라는 말 자체가 하나의 사회적인 현상이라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. 하지만 어떻습니까? 원조 교제. 딱 이 말이 떠오르지 않습니까?